윤 대통령의 2.0 이 행정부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한미 동맹의 르네상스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부분들이 좌파들은 굉장히 두려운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좌파 매체 언론을 활용을 해서 이를 부정적으로 엮어가려는 그런 보도들을 좀 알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2.0 행정부는 굉장히 단호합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마치 미국에서 보도되는 내용들과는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만 같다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것이 왜 그런지 좀 같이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국내 외신 보도 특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세히 국내 외신 보도들, 쭉 YTN, 연합뉴스, MBC, JTBC 등등 보통 우리나라 방송과 언론에서는 미국이나 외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끝에 기사를 한번 잘 들어보시면요. 그리고 기사를 읽을 때 끝부분의 기사를 잘 들어보시면 CNN은 뭐뭐라고 말했습니다. 뭐뭐라고 NYT, 뉴욕타임즈는 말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뭐 워싱턴 포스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 팍스가 들어가는 기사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찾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아직도 한 번도 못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CNN과 NYT 뭐 이런 좌파 매체들만, 미국에 있는 좌파 매체들만 그냥 받아쓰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좀 체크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미국에서 CNN과 이런 좌파 매체들이 주류냐? 지금 제가 그냥 한번 이 구글에 들어가 볼게요. 우리 네이버에 정말 많은 것들 검색하잖아요. 국내에서는 네이버에 검색하면 안 나오는 게 거의 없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나오는데 구글에 혹시 여러분들 검색하실 수 있으면 검색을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구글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Which is more popular, CNN or Fox in the USA? 그러니까 CNN과 Fox 중 미국에서 어떤 것이 더 인기 있느냐? 그냥 답을 한번 볼게요. The cable news network US by number of viewers, Fox News was the most watched cable news. 그러니까 Fox News가 가장 많은 시청자들이 본 뉴스였다. 그리고 뭐 어떤 사람들이 더 많이 보느냐? Who has the most viewers? 더 많은 시청자를 확보하고 있느냐? Fox or CNN 하면은 Fox News라고 답이 나옵니다. 그냥 구글에만 구글링을 해보셔도 이거 되게 간단한 문제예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네이버에 대한민국의 제1의 도시는 어딘가, 가장 많은 인구가 분포하고 있는 대한민국 수도는 어딘가 하면 서울이라고 나오죠. 이거랑 되게 비슷한 팩트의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구글에 그렇게 검색만 하셔도 CNN이 아니라 Fox News가 훨씬 더 많은 시청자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알 수 있을 거고요.
그런데 국내 언론들은, 국내 방송사들, 우리 뭐 국내 언론이라고 해도 다 민노총 산하 정말 좌편향된 언론들이죠. 그런 언론들이 보도하는 외신이라는 거는 미국의 좌편향된 언론들을 그냥 받아쓰게 한다. CNN에 따르면 이렇다. NYT에 따르면 이렇다. 미국의 좌파 언론은 이렇다. 서로 주거니 받거니 부창부수 하면서 그렇게 써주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가 국내 언론에 있어서는 정말 많은 면역력이 생겼다. 그래서 어떤 뉴스가 탁 떴을 때, 김건희 여사님에 대한 어떤 뉴스가 떴을 때, 아니면 대통령에 대한 뉴스가 떴을 때, 어떤 소식이 딱 떴을 때 우리 이제는 속지 않습니다. 우리가 딱 체크를 하죠. 그 뉴스가 나온 메신저가 누구냐. 일단 메신저가 더불어민주당이다. 메신저가 출처가 MBC다, JTBC다 이러면 우리 한번 의심을 하고 봅니다. 그러니까 메신저가 누구냐 우리가 촉각을 세워서 보게 되고, 출처가 어디냐. 그러니까 국내 외신의 출처는 미국 좌파 방송들이라는 거. 그리고 그 메시지는 뭐냐. 이렇게 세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 그 메시지를, 그 뉴스 기사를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볼 수 있지 않은데요. 정리를 좀 하자면 어쨌든 국내 언론들은, 국내 방송들은 미국의 좌파 언론들을 주로 따서 보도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대선에 관해서도 좌파 매체들의 마치 해리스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거 똑같은 거예요. 해리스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좌편향이에요. 이 국가를 좌편향으로 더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해리스를, 민주당을 승리시켜야 해요. 이 뉴스를 그대로 국내 언론에서 따와서는 적기 때문에 우리가 트럼프가 될 것이라는 것을 예측을 하지 못했다. 거기에 속아 넘어갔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소식 하나 또 전해드릴게요. 트럼프 2.0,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좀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특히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저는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적인 케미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미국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아시아의 트럼프다 이런 말도 듣고 있거든요. 실제로 뭐 고든창 변호사라든지 CPAC에서 그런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아시아의 트럼프다, 기대를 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2.0 행정부와 윤 대통령께서 돌아오셔서 제2의 건국, 윤 대통령의 2.0 이 행정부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한미 동맹의 르네상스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행정 정치 분야가 우리가 이제 한 단계 우뚝 서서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의 모든 분야가 조선업, 그다음에 뭐 K-팝, 이미 우리가 강점을 드러내고 있는 K-드라마, 이런 모든 분야들이 우뚝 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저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좌파들은 굉장히 두려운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좌파 매체 언론을 활용을 해서 이를 부정적으로 엮어가려는 그런 보도들을 좀 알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2.0 행정부는 굉장히 단호합니다. 자, 미국 국방부에서 NYT 등 좌파 매체들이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트럼프 행정부가 NYT 등 좌파 성향 매체를 포함해서 언론사 4곳을 국방부 기자실에서 퇴출을 시켰습니다. 네, 국방부는 좀 구체적으로 NYT, NBC, NPR 그리고 폴리티코 이 4개사에 대해서 기자실에 배석된 자리를 비워달라 이렇게 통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팍스나 이런 뉴스를 보시면은 그냥 우리나라 이렇게 뉴스 보시다가 아, 답답하다, 좀 마음을 리프레시하고 싶다, 좀 쉬고 싶다 이럴 때 소리는 다 못 듣더라도 화면을 한번 틀어보세요. 틀어보시면 흘러가는 장면이나 좀 내용들을 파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방부 대변인 존 올리엇이 매체 순환 배정에 관한 새로운 계획이라는 문서에서 뉴욕포스트, 원 아메리카 뉴스 네트워크, OANN, 그리고 브라이트바트 뉴스, 허프포스트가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할 것이다 라고 알렸습니다. 자, 뉴욕포스트는 중도 우파 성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토픽 시간에는 CNN보다는 중도 우파 성향의 뉴스 보도들을 좀 모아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OANN, 또 브라이트바트 뉴스 이런 것도 다 이제 우파 패널인데 트럼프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Make America Great Again 이 정책을 전면적으로 보도해온 매체들입니다. 특히나 이 가운데서 이 브라이트바트 뉴스는요. 보수 논평가 앤드류 브라이트가 2007년에 설립을 했는데 네, 이런 기사들이 나옵니다. 특히 브라이트바트 뉴스를 보면은 우리 애국우파 탄핵 반대 집회, 태극기 집회 이런 사진들을 좀 많이 싣습니다. CNN에 보면 탄핵 반대 집회 이 사진을 좀 찾을 수가 없는데 브라이트바트 뉴스를 보면은 태극기 보이시죠? 이게 윤 대통령 석방됐을 때 그 모습인데 밑에 쭉 보시면 그런 사진들을 다른 기사에서는 좀 많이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브라이트바트 뉴스는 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스티브 배넌이 참여해서 2016년도에 대선 때부터 트럼프를 강력하게 지지하는 우군으로 등극한 그런 언론사입니다. 트럼프의 책사였죠. 스티브 배넌이. 그래서 이제 국방부 기자실에 이렇게 좌파 매체들이 그 자리는 없고 우파 언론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허프포스트가 트럼프 행정부와 헤그셋 국방장관이 국방부 운영에 관한 허프포스트가 더 강렬하게 보도해주길 바라는 것 같다며 우리는 기꺼이 응할 준비가 돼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보수 우파, 자유우파 정부와 보수 우파 매체가 함께 힘을 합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이런 모습 빨리 저는 윤 대통령께서 돌아오셔서 방송 정상화, 언론이 다시 보수 우파 정상화돼서 이런 시너지 효과를 내는 좀 그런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